기라 어제 데이트하는 거 보고 크게 실망했다고요? 뭐 어쩌라고. 어? 오늘 데이트 상대는 이분이신데 오늘 얀막게이님과 함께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아까 전에 제로 코스프레 하신 분이랑 사진을 찍었는데, 아까 전에 사진을 찍으셨던 분인데 둠슬레이어 이분이 지금 퀄리티가 엄청 오지셔가지고 후하후 이제 X4대인가요?
네.
어우, X4대 제로.
X에 나온 제로입니다.
전 뽕 보고 알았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예? 아, 트위치 이름은 전 황수건맨이고 지금 김길현이라고 이제 되어 있는 스트리머인데, 파우스트.
투수야, 투수.
여기서 투수 인증을 파우스트님도 좀 소개를 해드려야겠네요. 어찌 보면 가장 코스프레하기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거든요. 느낌 살리기가. 똥침 놔주세요. <laughs> 필살기를 여기서 지금 쓰게 만들면 안 됩니다. 정조가 위험하기 때문에. 와, 슬레이어 퀄리티 이거 봐. 미쳤어. 제로 빔샤벨 보여주시죠. 제로 빔샤벨. 후하후 메스. <laughs> 아, 멋있습니다. 아.
저기 혹시 사인
<laughs>
한 장만 해도 시청자 저희 양마크님이랑 황수건맨.
펩시맨으로. 예, 맞습니다.
예, 요즘에 코카맨 됐던데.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요즘에 어디 지하실에 갇혀가지고 펩시 수련을 좀 쌓아야 되지 않나.
아, 초심 잃었다. 아, 요즘에 좀 많이 퇴물되긴 했죠.
너무 옛날에 비해서 나약해지지 않았나.
와, 이거 진성인데요? 악질이었구만. <laughs> 아, 뭐 인정합니다.
에이.
예, 요즘에 좀 나약해지긴 했어요. 아무튼
사인.
사인이 딱히 없어가지고.
아, 예, 괜찮아요.
지금 코리안 롱맨
아, 나 요즘에 던파 하고
아, 혹시 뭐 닉네임이 어떻게 돼요?
1위의 사인입니다. 아, 역가 게이야.
반갑습니다.
지금 아, 그러면은 파트너 석에 이제 갔다 오시겠네.
제가 뭐 짐을 두고 와가지고. 아, 예, 좀 이따
예, 레트로 게임 장터에서 봅시다. 예. 즉석 팬미팅 이뤄지는 중.
사인 한 장.
아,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나? 잠깐. 아, 방송 중인데 역강님 방금 왔다가 지금 짐 놓고 오신다고 가셨어요.
뭐 역관님 왔어요? 아, 그래?
예. 우리 게이야.
역가.
이거 추천 한번 해주셔야 돼요. 아, 이거지.
여기 있네요.
길현게이는 사인도 작나요? 실제로 작던데? <laughs> 사인 한번 보여드려도 돼요?
사인.
사인도 작습니다.
만든다.
예.
아, 뭐 내가 글씨체가 작은데 뭐 어떡해. 아무튼 뭐 재밌게 놀다가 가세요. 왕따봉. 잠깐만. 아니, 지금 방송에 지금 게스트가, 이렇게 몰래 오셨어요.
이곡이란 전설의 맛 클럽 리스트.
아, 좋습니다.
맞서이 씨가.
<laughs> 오, 이제 스페이스 마린이 전기톱 바로 이제 들고 계시네. 어? 포즈 한 번만 잡아주실래요? 너무 퀄리티가 높으셔가지고 두 분 다. 아, 따 죽여준다. <laughs> 뭔 우주 해병 포싱이야. 자, 그런 마린이 아니에요. 예, 아, 방송 중인데 소개 가능할까요? 예, 이분은 이제 얀게이님의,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의, 그리고 외주도 받고 있죠. 여러 가지 썸네일이랑 그림 제작해주시는, 특히 이제 롱맨과 브로리를 찰지게 그려주시는 엑스잼민의 그분이십니다. 인사.
네, 안녕하세요. 야마크 채널 썸네일러입니다.
예. 너무나 반가운 이 세 명의 조합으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아, 너무 코스프레 퀄리티가 높으셔가지고 리우가 옆에는 이제 춘리분도 있으신데, 춘리 하도겐 한 번만 쏴주실 수 있나요? 하도겐! 아, 감사합니다. 춘리분도 예, 감사합니다. 예.
다들
아이고 세상에, 어떻게 되셨습니까 선배님? 응원 많이 했는데.
나 광탈했는데. 그래서 야마크.
<laughs> 아우, 김 선배님.
야, 명함 뿌릴 데도 없는데 명함 뿌려야지.
아이, <laughs> 아, 그래도 선배님 여기 와가지고 또 얼굴 뵙고 이거 이런 거 전 영광이거든요.
난 오프라인 다니는데 이게 서로 그 주제가 안 맞는 거지. 난 격행 오프라인 많이 다녔잖아.
<laughs> 짠, 짜잔. 방금 전에 이제 만나가지고 같이 커피 한잔 하셨던 업계분들이거든요.
생각보다 오래됐어.
에이비샷 이거 게임 1화 만들고 있습니다.
알긴 알았다.
아, 홍보 왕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이 세상에! 아이고, 해드려야죠. 잠깐만 이거 들고 있을래요? 아유, 왕 감사합니다.
와, 진짜.
아, 이 맛이지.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커피 마실? 아,
뭔 글씨여.
뭔 글씨요?
뭔 글씨여.
아, 네.
그리고 길현님 가지고 음원 만들어도 돼요?
아, 만들어도 됩니다.
이번에 발음을 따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사진 당연히 되죠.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예야.
이야. 예, 옛날엔 리부시였는데. <laughs>
그렇지, 옛날에 리부트였지.
그죠. 아, 그때부터 보셨잖아요, 선배님.
나 그때도 보고 있었지.
임펠다운 수감 시절. 어디에? 아, 잠깐만, 세 번째 잠깐 뵙고 올게요. 아까도 사진을 찍었는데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서. 야, 사이번계 대양스. 내가 너무 아까 압도적인 이제 코스프레 능력 보여주셔가지고 제가 찍고 싶었어요.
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포즈 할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한때 최번개가 주캐고 최번개 코스프레도 했었는데 너무 퀄리티가 좋으셔가지고 고사 때 복장이죠?
어? 뭔가요?
킹오브 무사 때 그리고 14때.
하나 이제 얼티메이트에서 나온 거.
아, 그쵸. 퀄리티가 엄청나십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최번개 미러전이라니 임마. 어? 민석 형님, 이 형님, 아이고, 아유 형님, 저도 지금 촬영 중인데 바로
아이고, 우리 기련이가, 아, 뭐. 아, 우리 기련이가 왔어요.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지롱.
아, 우리 도구로 형제 기련이.
아, 도구로 동생 그리고 도구로 형 이렇게 만났네요.
황수건맨. 아, 기련입니다.
예.
야마크님 어딨어요?
얀마크님은 지금 킹오브 대회 지금 결승전이 진행 중이어서 거기서 잠깐 계시고요. 제가 픽업해가지고 그쪽으로 데리고 가려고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우리 황수건맨입니다.
예.
기련이.
아, 반갑습니다.
저랑 친한 동생이에요.
예.
갑시다, 갑시다.
형님 진짜 무지막지하게 크시네요.
근데,
매번 볼 때마다. 예.
당신 찍으려면 내 얼굴이 안 나오잖아.
저도 형 찍으려면 형 얼굴이 안 나와요.
아니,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어?
당신 찍으려면 내 얼굴이 안 나와.
아, 형님 저도 제 얼굴 찍으면 가슴팍만 나와요.
아,
어디로 가면 되죠?
자, 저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하면은 지금 킹오브 15 결승전 진행 중이시거든요.
킹오브 15.
예.
아, 또 제가 킹오브 좋아하는데. 아, 가보.
진짜 진짜 웃긴 게 서로 얼굴만 찍고 있는데 서로가 안 나와. <laughs>
<laughs> 서로 지 얼굴만 존나 찍고. 아, 근데 이게 힘들어.
저
길현 씨 키가 몇이죠?
158입니다. 키가 어떻게 되시죠?
158. 188입니다.
아, <laughs> 30cm가 가장 설레이는 키 차이인데 그렇게 됐습니다.
아, 설레이는 키 차이 30cm가 대회를 하나 보네요. 아, 저건가요?
예, 저쪽 앞에 지금 모여있죠?
아, 가봅시다.
얀쌤!
어제 왔어요, 어제?
아, 저는 이제 어제 와가지고 이제 2일차에서 준비를 돌았고요.
<coughs>
그리고 오늘은 이제 레트로 장터가 또 따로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다녀왔어.
아, 어디에?
어우,
을박 최저파라뇨. 남자입니다, 이거.
나 게이야.
얀마크님 어디
얀마크님 여기 근처에 지금 계실 거예요. 우리 얀막 게이야.
아, 얀마크님.
바로 왔습니다.
아, 얀쌤입니다. 저번에 얀쌤.
아이고 형님, 지금 결승 진행 중인가요?
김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실제로 처음 뵙네요. 아유.
아, 형아 덤벼.
세기의 만남.
김 선배님이라고 제가 이제 카카오 때 격투 게임이랑 고전 게임 많이 하셔서 많이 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고전 게임 패밀리 분들 아니에요?
아, 어쩌다 보니까
어쩌가 우리가 전부 다 이렇게 모였군요.
여기 다 카카오 출신 아닌가?
우리 다 임펠다운 출신들이잖아.
어쩌다 보니까 씨.
아, 다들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형님.
저는 일단 좀 행사장 왔으니까 한번 둘러보고 올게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재밌게 주세요.
연락하세요 형님. 아유, 대기실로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예. 이제 아예 촬영을 하다가 힘든 사람들이 모여서 곧 기대서 졸고 있는 곳이야 거기.
거기서는 촬영이 안 돼서 불가해요. 촬영 힘든 사람들 가서 그냥 쉬는 데라. 말이 VIP 대기실이지 그냥 저기 녹초된 사람들 모이는 데야.
게임은 마리오,
방장님 어제는 여자들이랑 게임했는데 왜 오늘은 남자들이랑 데이트하시냐고요? 아, 그쪽을 니들이 더 좋아하지 않아요?
게이게이야.
게이게이야.
이런 게 여자랑 말 섞으면은 채팅창 난리 나죠.
네, 김길현 씨랑.
그니까 막상 지들이 제일 지나가면서 <laughs> 고얀 놈들. 저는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프라이버시 룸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또 따로 이제 여러 사람들의 방송에 출연할 수도 있어요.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 주목을 해주시고요. 너무 미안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스트리머 존이기 때문에 길바 우리 얀바도, 아 그리고 선배님 한 번만 인사해 주시죠.
다 나가 빨리. 나 내 방송 인사 뭔데?
아니, 공혁준님이 강현 씨 소식 아시나요?
아, 안녕하세요. 아, 강현이는 모르겠는데요. 뭐 하고 있겠죠.
<laughs> 잘 모르셨나요? 예.
예.
다음 파 때 먹방 하시는 거.
윤관우님 아니에요?
맞아요.
맞죠. 예.
아시네요? 어떻게 아셨지?
알죠. 왜 몰라요.
아, 너무 반가운데요, 진짜로?
예, 트위치 망령인데, 저도.
아, 그래, 아, 결혼 너무 축하드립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 진짜. 가도 되나요?
아, 가도 오세요.
아, 진짜요?
예.
아, 진짜로?
예.
축의금 저 100만원 냅니다, 그래도.
아유,
아, 진짜로?
와, 둘이 합쳐 400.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결제 갈게요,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형님 바쁘신가요?
어?
뭐라고?
아, 형님 바쁘신가요, 지금?
아, 안 바빠, 안 바빠.
아,
나 여자 팬 2명 했다. 몇 타치?
형님 완전 탑이신데?
아니야, 그래, 나도 좀 놀랐네. 아시네?
탑이신데, 형님? 여기서 몽순이를 만난다고?
그러게. 의외인데?
이거 기만일 수가 있겠는데요, 형님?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재밌는 거 좀 많이 즐겼어?
아, 저 재밌는 거 꽤나 많이 즐겼죠. 레트로 장터 보셨어요, 형님?
아, 근데 저기 가면 방송이 터져가지고 못 가겠더라고.
아, 그 슬램덩크 관련해가지고 싹 다 모아보신 분들 있으시더라고요, 저쪽에.
슬램덩크?
슬램덩크도 있고, 저쪽에 천지를 먹다 코믹스판도 있었고, 보면은.
뭔 글램덩크요. 글램덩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형님, 이거 논란이 있을 수 있겠네요.
아, 가노명. 예, 알겠습니다. 사진 하나 찍을까요? 예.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네네. 아, 쏘리, 쏘리. 여기가 좀 끊겨. 여기 좀 끊겨요. 외국인이야?
예. 그래서 말을 못 붙여봤거든요?
어, 지린다. 뭐, 트위치 방송하시는데 외국인이야, 그러면?
그렇겠죠?
아, 그래?
아까 영어로 얘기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알다시피 다양한 분들이 모여있다 보니까요.
어.
한국말 할지도 몰라요. 걸어보실래요, 말?
나 찍을래. 춤추고 계십니다.
닌자 거북이 코스프레 대회하는데 안 가냐고? 끝났어, 방금. 방금 끝났어, 방금. 난 3일차고 님은 2일차지. 어땠어요?
솔직히 말해서 본 것도 없고 3년 전보다 재밌어. 왜냐하면 신목질 할 사람이 많거든.
그건 님이 인싸라서 그런 거 아닙니까?
뭐 거의 님이랑 같이 다녔는데 그럼 님도 인싸 아닌가요?
헉, 어제는 왜 방송 안 했냐고요? 했는데? 아, 졸라, 진짜.
금카오.
젠장 알폰스 꼭 데리러 올게. 뭐야, 가면이 버전이 두 가지가 있으세요 지금. 그 흔히 말하는 개그컷용하고 왕진지 헤드하고 두 개 있어. 난 이 안에 현자의 돌 문신까지 갑옷 안에 그려져 있다 하면은 진짜 인정. 그려져 있나요? 예, 컨셉을 지키시는 중이십니다. 아, 아쉽게도. 뭐 따로 이제 뭐 홍보하고 싶으시거나 뭐 따로 얘기하고 싶으신 건 없으시고요? 아, 없으시고. 예, 아군님 만나러 갈까요? 저기 다 모여있다. 가자. 이틀 연속 목을 계속 쓰셨죠?
나 행사 절대 안 다녀.
저 혹시 김길현
뭐야? 아, 기현이 맞아요. 김우기로 현. 반갑습니다, 님들아. 잘 먹겠네, 여기.
도모 시청자 장 도모.
이 새끼 이 얼굴로 맨날 저모 이지랄이야.
자, 이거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나요?
얼굴 좀 팔아. 뭘 팔아요? 얼굴 팔아, 돈 좀 벌어봐. 어떻게 팔아?
레오씨. 아인가요?
맨날, 맨날 이상한 애들만 꼬이잖아.
어인가요? 아유, 아. 오케이.
아니 얼굴 팔면 또 더 이상한 애들 꼬이지 않나요?
깡패네. 돈 존나 벌 텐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개소리야. 아, 기현게이 지금
반갑습니다. 사인을 우리 키무기루현 씨 지금 셀럽 돼가지고 사인하고 있어. 일어나, 너 사인 그렇게 오래 하면은 너 나중에 힘들다.
아이, 뭐 정성이 담겨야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아, 근데 요양원에서 맨날 이런 말만 하다 보니까 아이고 세상에, 아유, 잘 어떻게 알고 계시고 그냥, 아유 감사합니다.
길현이 사인. 야, 김길현이 좀 있으면 잼민이가 낙서하는 것 같다고?
이런 씨발놈들이 시청자는 너희는 이미 아웃이야.
<laughs>
이분들은
잼민이 낙서. 아, 사실 저 셀카봉 들고 밖에 돌아다니는 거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지금. 한 손에 뭔가 다른 게 들고 있는 게 너무 싫어. 빨리 길현이 왔으면 좋겠는데.
건강하시고.
야, 잼민이 난리 났는데?
난리 났는데.
개쩌는데?
잼민이 신났는데 지금?
야, 씨발 개쩔어. 김길현 이거 완전 셀럽 잘했어요.
잼민이 낙서죠.
아이고, 저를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솔직히 노랑시티 출신인데 여기까지 왔으면은 근길현 달고 나갈 때 됐다.
아, 사진 예, 사진. 진짜 미친 것 같아. 나 너무 행복해. 니들은 아웃이야.
작지만 큰 남자.
예, 한
기차 이봐 씨발 존나 설레네. <laughs> 자꾸 와서네요.
아이고 세상에 왕씨, 니들은 아웃이야.
귀여워요.
항상 건강하시고.
김길현이 항상 건강하시고 쓰고 앉았다. 나는 투에다 이름 쓰고 나갔는데 그냥.
아니 뭐 저렇게 한 사람 한 사람 1분씩 다 해주면 언제 다 해?
저게 팬 서비스지.
아유, 아유 세상에 그 왕 도네이션 늘 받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리가또.
길현이 500원 받아 대가리 박는데요 님들아?
아 창피해, 아 창피해.
길현이 앞으로 1,000원 노래 할 때마다 대가리 두 번 박아야겠는데?
니들은 돈 1,000원 줘도 도계자 못 받는다.
차별하면 어떡해요? 앞으로 1,000원 받을 때마다 브랜드 해야 돼.
도계자 1,000원 받을 때마다 이제 도계자인데 사이버 용돈이랑 그 실제 도매랑 같겠니?
네, 나중에 봐가지고.
나를 봐주러 온 게 얼마나 기특해.
저 사진.
아, 예. 사실 아, 예, 예.
아니 여기 근데 길목이라서 좀 나와서 하세요.
예, 여기서 사용.
옆으로 나와. 왜 이상하다? 근데 음지 쪽 사람들은 잘 안 나오는데 원래.
그런가?
그런가?
인가? 아닌가?
아닌가?
인가?
지금 시청자들 뿔났다. 먹이업 각이라서. 나만의 작은, 진짜 작은 길현.
좋네, 어이없네, 진짜. 잘 되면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사인 받으러 오는 사람 있으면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뿔이 나 있지? 그저 모르겠다.
혹시 김길현?
아, 예.
아, 예. 저 사진 한 장만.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실제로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이고, 왕팬님. 어디서 보셨어요? 저희 방송, 길청자신지 아니면은.
오늘 처음. 아, 길청자입니다.
나이스! 방송 출연도 가능하신가요? 아니면 부끄러우면 괜찮고요.
방송 출연은 네, 상관없어요.
아, 예. 우리 길붕이 씨도 이렇게 와주셨거든요. 내가 말했지, 니들은 아웃이야. 자, 아시죠?
아, 역시 사람은 행동을 해야 한다.
행동하는 시청자?
네, 행동을 해야.
행동, 그쵸. 자, 아, 아이사츠 데스.
예, 김길현 씨 만나고 있다.
아,
너무 길붕이다.
길청자는 합니다.
너무 시청자 길붕입니다. 이모기르연데스. 자, 사진 한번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왜 자꾸 우리 아웃시켜요?
가지고
아, 시청자 지금 보시고 계신 분들 또 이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gasps> 제이님, 아니, 아, 예, 왔습니다, 형님. 살짝 들이대도 됩니까?
어.
대고자르.
아, hi요. 안녕하세요.
아구님이 아구님을 보고 있는 현장을 이렇게,
아, 아구가 아구를 지금 편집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마저 이제 일을 하고 계시네.
아, 예.
네, 지금 열심히 여기 노트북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아구님 저기 동반으로 들어온 거야? 동반으로 오신 거죠?
지금 바빠요, 바빠.
지금 시청자들이 뿔이 났거든요.
왜요, 왜?
방금 전까지 이제 사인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랑 악수하고 다니다가 제가 얘들아 니들은 아웃이야 <laughs> 했는데 완전 뿔나 있거든요.
어.
<laughs>
아니, 뭐하고 놀았어요, 밖에서?
아, 밖에서 그냥 뭐 부스 체험은 거의 다 했으니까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만나고 코스프레 하는 분들이랑 사진 찍고 그랬거든요. 들이대서. 예.
얌마크랑 라커룸 다녀왔어요? 어제?
어제 라커룸이 아니라 <laughs> 싱글 베드를 <laughs> 같이 씀.
라커룸이요? 우리 그거 알아요? 그 원 침대 싱글 침대에서 같이 잤는 내 건가 이거?
아, 여기 여성분이 없어요. 여기 남탕입니다. 저기 좀 보여주세요, 이제.
자, 예.
자.
아, 왕따봉, 예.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선배님 다녀오셨습니까? <laughs> 선배님 녹초가 되셨는데? <laughs>
와, 이거 어떻게 거 아니야.
아니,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니, 스트리머 대기실에서 <laughs> 록맨 X6를 <laughs> 진짜 근간을 <laughs>
뭔 근가맨이요. 근가맨.
근감에 나는 근가. <laughs> 메가맨 축구. <laughs>
아니, 그냥 야외에서도 록맨을 하는구만. <laughs> 아니, 뭐 이렇게 놉니다 저희는. 아이고 세상에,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펩시 현실 도네가 지금 나왔거든요. 너무 감사합니다. 리액션 해야지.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뭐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중간에 너희들은 아웃이야 라고 하긴 했지만 그거 아시죠? 애정으로 하는 말이라는 거 다. 예. 아, 뒤늦게 수습을 하신다고요? 이게 뒤늦게 수습이야? 그러면 아웃 되라? <laughs> 그럼 아웃 되라? 예, 뭐 이게 김길현 방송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항상 고맙고요. 다음에 이제 후기 방송 월요일 날에 이제 하고 화요일 날엔 휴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짜 수요일 날에 발표인데 안 하면 좆돼요. F 받음. 그래서 F 받으면 안 되니까.